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420d 럭셔리 그란쿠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8년식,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주행했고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넷 역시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 확인해 주시고요. 전방 센서 측면 카메라 있고요. 제일 먼저 휠 보시면 링크 쪽 생활기스 군데군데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앞쪽 7.81로 거의 100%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어 쪽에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 네, 다음으로 2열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도 7.76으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뒤쪽에는 살짝씩 붓터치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해 보이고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작동도 잘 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네, 확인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다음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링크 쪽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6만 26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핸들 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핸들 왼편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HUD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실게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요. 앞쪽 보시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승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고요. 다음으로 360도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요. 전방 측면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기어 옆으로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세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넓고 바닥에 매트 깔아주셨고요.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에어컨 송풍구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도 살펴보실게요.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안쪽에 있는데요. 찢긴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 더 앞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거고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위쪽에서 살짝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420d 럭셔리 그랑쿠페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